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영상은 8월 12일자로 기념우표를 소개해서 올려봅니다. 제목은 대한독립에 헌신한 애국인이라 해서 미국 사람, 영국 사람 이 두 사람이 이렇게 올라 있습니다. 첫 번째 사람은 호모 베잘렐 헐버트라고 하는 사람이고, 두 번째는 에네스트 토머스 베델이라고 하는 사람, 두 사람이 이렇게 기념우표에 올랐습니다. 두 사람 다 1910년대에 선교사로 한국에 와서 모르는 사람을 많이 깨우치고 독립에 아마 헌신을 많이 한 사람 같습니다. 두 번째 여기 에네스트 토머스 베델이라고 하는 사람은 영국 사람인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독립유공자라고 합니다. 독립유공자. 이 사람의 묘소는 서울 선교사 묘역에 묻혀 있다고 합니다. 호모 헐버트라고 하는 사람은 한국인보다 한국을 더 사랑했다고 합니다. 이 사람은 한국 사랑을 총체적으로 정리한 일대기다, 이렇게 아마 책을 쓴 것 같습니다. 이 사람이 2019년 10월 30일에 이 23살 청춘의 나이로 이제 한국에 와서 63년간을 독립을 위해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. 두 번째 에네스트 토머스 베델이라고 하는 사람은 영국 사람은 생은 1872년생 11월 3일생이고 사망은 1909년 사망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2022년 8월 12일자로 대한독립에 헌신한 애국인이라 두 사람을 이렇게 기념우표에 넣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입을 해서 기념우표를 제목이 대한독립에 헌신한 애국인이라 해서 이렇게 소개해서 올려봅니다.
잘은 모르지만 그냥 대충 이렇게 이 사람들의 그 정보를 알려드려 보았습니다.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